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잡아 해적입니다.
해정이에요.
자, 오늘은 해적이 평일 몰출을 했습니다.
좋아 좋아.
야, 근데 여러분 왜 평일 몰출만 하면 날씨가 막 비바람이 불고 뭐 왜 이런 날만 골라다니는 거예요 도대체.
바람이 불고.
자, 오늘 해적이 방문한 곳은 등대바다 낚시터입니다. 자, 이 뜨거운 여름, 음, 묵직한 어, 손맛 어, 익기 전에 어, 묵직한 손맛을 한번 더 보러 왔습니다.
네.
오늘 이곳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또 묵직한 손맛, 어, 그리고 짜릿한 어, 찌맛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오늘도 함께 가보실까요?
꼬꼬꼬꼬꼬꼬꼬꼬꼬꼬꼬꼬 몰출이 좋아 최고로 좋아.
자, 오늘 해적의 어, 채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해적이 자리한 곳은 어, 오 번인가요?
네, 오 번이요.
오 번 방갈로입니다. 오 번 방갈로에서 전방에 있는 파이프, 어, 그리고 가두리를 같이 공략할 건데, 가두리는 지금 사무실 앞쪽에서 공략을 하고 있어서 전방 파이프 위주로 공략을 하게 될 것 같아요. 어, 오늘 해적의 채비는 음, 제논 뱅에대 어, 일 점 칠공대, 그리고 라팔라 오쿠마 세이마르 에이치디 사천 번, 어, 원줄은 어, 라팔라 서픽스 지코 일삼일 십삼 합사 육 호, 네, 그리고 찌는 이 호, 이 호 뽕돌, 목줄은 경심줄 이십 호, 바늘은 십 호 금침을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어, 파이프를 바닥 수심으로 어, 다운 샷 채비로 공략을 할 거고요. 다른 한 대는 음, 묻지마 이 호대, 어, 그리고 어, 사천 번 릴, 어, 원줄은 역시나 어, 라팔라 서픽스 지코 일삼일 십삼 합사 육 호, 어, 목줄 경심줄 이 호, 그리고 찌는 음, 삼 호, 삼 호 뽕돌, 어, 바늘 십 호 금침, 이렇게 어, 사용을 어, 해서 공략을 할 예정입니다. 여러분 지금 찌를 한번 쭉 가져갔다가 뱉었거든요. 와, 잡곡인가 여러분? 그리고선 찌가 그냥 누워버렸어요. 뭔가 있는 것 같기도 한데 여러분, 뒷줄 한번 잡아볼까 그냥 여러분?
없어.
한번 쭉 가져갔다 뱉었다니까. 진짜야, 여러분 믿어주세요. 저기 한번 믿어주세요.
어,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미끼가 없는 것 같은데?
아니야, 꽁치 꼈어 이번에. 청어는 너무 잘 떨어져갖고 찌는 완전, 완전히 쑥 가져갔다 나왔다니까. 와, 더 이상 가져가질 않네, 여러분. 잠시 후면 <laughs> 방류가 시작되는데 방류하고 또 <laughs> 기다려봐야 될 것 같아요.
방류를 다 하는 거 아니야?
아, 저기가 근데 걸리는 게 있어갖고, 아, 아니 여기 아까 그래서 터졌잖아.
분수대?
지금도 걸린 것 같은데. 아,
이쪽에도 던지면 안 묻지, 여기는.
아씨, 내가 걸린다 그랬잖아. 어, 있다 있다 있다. 고기다. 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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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쳐박았어, 쳐박았으니까 아까 그 입질 맞잖아 봐. 어, 좀 풀어놔야 되겠다 이거. 와, 씨. 와, 여러분 아까 그게 입질이었던 거예요. 찌 요만큼 가지고 들어왔던 게. 와, 어집에 지금 쳐박았습니다. 으, 와, 너무 아쉬워요 진짜.
저거 끝내야 되는데?
와, 찌 안 가져가잖아 다시. 지금 이게 뒤에서 물어서 안 빠질 것 같은데.
안 빠지지?
어우, 안 빠져, 안 빠져. 와, 안 빠져. 아, 이런 오후대가 있었으면 그냥 그냥 까는 건데 강제로.
그냥 까봐.
야, 이거 봐, 툭툭 치잖아.
어떡해.
툭툭 치잖아. 어떡해.
우와, 어우, 안 나와, 안 나와.
안 돼?
완전 뒤쪽에서 쳐박은 것 같아.
아씨.
아, 안 돼. 자, 오늘 미끼는 어, 토탈피싱에서 청어, 그리고 미꾸라지, 꽁치, 산새우 요렇게 네 종류 준비해 왔습니다. 그리고 어, 집에서 타이거 새우를 하나 갖고 왔고요. 어, 숭어들이 어, 꽁치, 고등어, 타이거 새우를 지금 공격하느라 찌들이 <laughs> 정신이 없어요, 여러분. <laughs> 혜정아, 혜정아,
어?
입질인가 여러분? 지금 한 세 번 정도 쫙거든요. 청어로 바꿔 끼자마자. 와, 근데 지금 또 뱉었어. 와, 오늘 입질이 굉장히 약은 것 같아요, 여러분. 와, 어, 이 앞에 있는 거 지금 캐스팅 하자마자 지금 두 번 꿈뻑거렸다고.
이게 앞에 있는 거죠?
줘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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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봐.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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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여러분, 있어, 있어, 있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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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어, 있다, 있다.
자, 뒷줄 한번 살짝 잡아볼게요. 이게 잡어인지 발인지는 봐야 되니까 여러분 살짝 한번 잡아볼게요. 아까도 저러다가 어집으로 그냥 쳐박고 들어갔어요. 아, 쪼는 게 약간 잡어 스타일인데 여러분
쪼기네?
한번 툭 쳤어 그냥.
어, 좁아.
아, 잡어 스타일인데 저 어집에서는 거의 빠져나왔는데 <laughs> 여러분,
그럼 여기서 놔둬볼까?
이게 청어라서 여러분 그냥 한번 자바리가 쭉 빨면 빠질 거예요 아마. 내가 감은 거야. 자, 뒷줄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아, 그 청어만 빼먹고 갔어. 야, 여러분 청어만 빼먹고 갔어요. 와, 씨. 오늘 조금 어려울 것 같다. 그거 한번 껐다 켜. 어차피 입질은 들어왔었으니까.
오늘도 미꾸리가 잘 안, 어떤 날은 미꾸리가 잘 처먹고. 그죠, 아빠?
어?
어떤 날은 밀, 미꾸리가 잘,
그렇지. 근데 지금 날씨가 안 좋잖아.
어.
그러니까는 죽은 걸 잘 먹을 수도 있어. 맞다.
왔다, 왔다, 왔다. 회장아, 회장아, 빨리, 빨리.
네!
아, 잡어인가? 여러분?
아, 그
아, 이것도 잡어 같은데, 씨. 뱉었어. 아, 잡어 같아. 오늘 왜 이러지, 여러분? 와, 뭔가 있는데, 지금. 와, 이게 바리 입질이 이렇게 예민한, 아까 초반에 예민했었거든요, 여러분. 요번에도 그러네요. 저거,
풀어다. 풀었어.
와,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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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또 쳐박았어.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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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어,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아, 입질이 오늘 엄청 많아요, 여러분. 예민하네. 우와, 너 드랙 좀 치는구나.
우와.
우와.
왔어, 드디어 왔어. <laughs>
우와, 여러분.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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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입질이 진짜 엄청 예민해요. 우와. 우와.
우와.
우와, 힘쓴다, 힘쓴다. 우와. 야, 오늘 입질 진짜 예민하다, 여러분. 와, 장난 아니야.
아니, 처음에 이 잡어, 잡어처럼, 그치?
우와. 어.
우와.
우와, 힘쓴다. 우와.
우와.
우와. 우와.
나온다.
우와. 안 나와, 안 올라와.
안 올라와.
우와.
온다, 온다.
아, 뜰채 뜰채 지금 바로 들어가면 안 되죠. 우와.
이제 너?
어.
우와, 커, 커.
우와.
우와.
와, 나왔다, 여러분.
우와, 크다.
와. 크진 않은데, 한 삼 점 오 킬로그램?
어.
여러분?
오, 야, 커.
아닌데?
아니, 크다니까. 무슨 삼 점 오 킬로그램야.
와, 크다, 크다. 와.
우와. 아싸 마리, 아싸 마리, 아싸 마리, 아싸 마리.
우와.
우후, 우후.
여러분, 이거 보십시오. 아, 사 킬로그램에서 오 킬로그램 사이 나가 보이네요. 와, 장난 아닙니다. 와, 자, 이번 녀석은, 자, 전방, 어, 파이프, 파이프 어집에서, 어, 수심 이 점 칠, 아, 꽁치 먹고 나왔습니다. 와, 초반에 청어를 쓸 때 청어를 한 입에 쭉 빨아먹었던 그 녀석인 것 같아요.
맞아요.
연달아 나온 거 보니까 여러분, 한 마리 더 있을 겁니다. 자, 화이팅!
화이팅!
어, 오늘 해적이 자바리 입질을 세 번 정도 받았어요. 세 번 정도 받았는데 입질이 진짜 어, 뭐 망둥이나 이런 것들이 쪼는 것처럼 너무 간사합니다. 그래서 처음엔 긴가민가 했었어요. 그랬다가 요번에는 뒷줄 잡고 초반에 입질 들어오자마자 뒷줄 잡고 바로 견제를 했더니 팍 물어주네요. 와, 하.
아, 그러셨어요?
아, 이제 여러분 비가 내리려고 막 캄캄해지고 바람이 막 터지고 그러고 있어요. 어, 자, 쉽지 않은 날입니다. <laughs>
옷 줄까?
어집부터 어, 가두리까지 끄신바리도 해보고 열심히 지금 미끼도 교체해가면서 어, 공략을 해보고 있습니다. 근데 날도 흐리고 바람도 많이 불고 그래서 그런지 아, 녀석들의 활성도가 썩 그렇게 좋지만은 못해요. 그래도 어, 어떻게 보면 올해 마지막 바리 공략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최선을 다해서 한번 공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바리는 가야죠. 이 바리. 자, 여러분, 아, 오늘 쉽지만은 않습니다.
아쉽.
많이 아쉽네요.
네.
입질은 어, 오전에 그래도 어, 두 번 정도 더 받았었는데, 아, 어집에 처박히는 바람에 어, 랜딩을 하지 못했습니다.
네.
어, 지금 현재 이 초반 라인에, 어, 초반 라인에도 어, 녀석들이 많이 있습니다. 많이 있는데 오늘 비바람 불고 뭐 이래서 아, 아쉽게 어, 녀석들의 활성도가 조금 미흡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도 한 마리 잡았잖아요.
어, 음, 등대바다 낚시터는 어, 일단 음, 예정상으로는 시월 달까지 계속 바리를 방류를 하신다고 하셨어요.
큰 놈으로.
그리고 어, 대돔 음, 이런 것들 방류를 하신다고 하셨습니다. 감성돔이랑. 어, 자, 아, 오늘 아쉽게도 아, 좀 아쉬움이 많이 남네요. 어, 그래도 어, 시즌 끝나기 전에 또 대물의 메카 등대바다 낚시터에서 또 몸, 몸맛, 또 찌맛, 또 즐겁게 또, 어, 볼 수 있어서 너무, <laughs> 너무 기쁜 하루였습니다.
몸맛, 찌맛, 속맛, 병맛.
자, 여러분들 또 다음 시간까지 어, 안녕히 계시고요. 또 다른 영상으로 또 틈틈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라이브 많이 놀러와 주세요.
자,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집에 갑니다. 집에 가자, 집에 가자, 집, 집, 집. 집에 가자, 집에 가자, 집, 집, 집. 끼끼끼끼끼끼.